시편 일 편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이 됩시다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보여요? 예, 다행입니다. 우리 설 이제 명절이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약 한 이천칠백만 명이 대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절반은 고향으로 가고 나머지 절반은 해외로 그렇게 간다고 합니다. 특별히 명절에 운전하시는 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졸리면 어디로 가야 되죠? 휴게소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휴게소 간식 선호도를 조사해 보니까 일 위가 핫도그입니다. 이 위가 뭐 알감자 버터구이 이런 거에서 이런 것도 드시면서 또 아이들과 또, 또 가족들과 좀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복 다 좋아하시죠? 어떤 복을 좋아하십니까? 그냥 다 좋아하실 겁니다. 그죠? 복하면 오복의 생각이 나는데요. 이 오복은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봤더니 중국의 유학서적이었던 이 서경의 홍범이라고 하는 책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가지 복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장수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넉넉한 재물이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 몸이 건강한 겁니다. 네 번째는 뭡니까? 덕을 베푸는 것. 이게 복 중에 하나입니다. 나중에 다섯 번째는 제 명대로 살다가 편안하게, 그죠? 아, 죽음을 맞이하는 것. 이 고정명, 이게 여러분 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복이 시간이 좀 지나면서 약간 바뀝니다. 어떤 게 복이냐 봤더니 치아가 튼튼한 거, 이거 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손이 번창하고 부부가 해로하고 풍부한 재물이 있고 명당에 묻히는 것, 이거 복이다. 그렇게 약간 좀 변형이 여러분 됩니다. 하버드에서 행복학을 가리켰던 탈벤 샤흐르라고 하는 교수가 있습니다. 썼던 책이 뭐냐면 해피어라고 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이 보니까 행복한 사람의 조건이 몇 가지를 설명을 합니다. 첫째는 인간다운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공포나 슬픔이나 불안 같은 감정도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또한 행복은 즐거움과 의미의 교차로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행복해지려고 하면 의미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보니까 행복은 사회적 지위나 통장 잔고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달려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번째는 단순하게 사는 사람이 행복하다. 다섯 번째는 보니까 마음과 몸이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 여러분 많이 하시고 잠도 잘 주무시고 식사도 잘하는 것, 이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여섯 번째 보니까 행복한 사람은 감사를 많이 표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당연한 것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늘 감사를 이야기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행복하다. 그죠? 해피보다 더 happier, 더 행복한 사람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철학자 플라톤도 행복은 어떤 것일까? 그죠? 여러 가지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재산을 이야기하는데요. 먹고 입고 살 만큼의 수준에서 조금 부족한 상태, 이런 사람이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용모도요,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에 약간 부족한 외모, 이런 사람들이 행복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명예죠. 자신은 뭐 대단히 생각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내가 생각하는 절반 정도만 나를 알아줄 때 이런 사람이 행복하다. 체력이죠. 한 사람은 이루, 이기고 두 사람에게는 질 정도의 체력이 있는 사람이 행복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솜씨, 인기를 이야기하는데요. 연설했을 때 청중의 절반만 박수 칠 때, 그죠? 이런 사람들이 행복하다 그랬습니다. 플라톤 철학자가 이야기한 행복이 뭘까 봤더니 조금 뭐 부족하다, 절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사람이 좀 탐욕을 좀 버리고 조금 부족한 상태, 이게 바로 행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네덜란드의 그 교수였던 뤼트 베넨 오번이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천국에서도 불행할 수 있습니다. 행복의 비밀은 당신이 당신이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것이다. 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복에 관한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제가 한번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세상의 의존도는 제로인 사람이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이게 백 퍼센트의 사람, 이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교만이나 자기 만족을 다 버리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을 얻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뭡니까? 세상적인 것이 좀 없고 많이 좀 부족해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게 복의 여러분 정의다라고 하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 안에 천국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매일매일 천국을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당연히 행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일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 복을 이 원어로 보니까 아래쉬라고 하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영어로 보니까 go straigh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바로 길을 걷는 것이고 올바로 걷는 것이고 바르기는 걷는 사람들, 이게 바로 복 있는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하고 여러분 있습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뭘 많이 가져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똑바로 걸어가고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딱 나옵니다. 오늘 몇 가지 나와. 첫째는 뭡니까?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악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있기는 있기는 것 같은데 의식하지 않는 사람들, 그렇죠? 이런 사람들이 바로 오늘 악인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go straight죠. 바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순간 그의 인생이 삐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겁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꾀를 오늘 사용합니다. 꾀라는 게 뭘까? 어떤 계획, 전략 이런 뜻을 담고 여러분 있습니다. 악인의 꾀는 대단히 영리해 보입니다. 그죠?
처세술이 뛰어나 보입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뭐가 없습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길의 끝에는 항상 멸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악인들은 너 무엇을 늘 생각하고 있을까? 그죠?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육신의 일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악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가룟 유다를 제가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장 똑똑한 사람이죠. 재정, 돈궤를 맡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게 여러분 됩니다. 상식적으로 그죠? 삼 년 약 반년 동안 예수님과 동거했던 제자인데 어떻게 스승을 팔 수 있었을까, 그죠? 자, 이해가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누가 개입을 하게 되냐면 사탄이 개입을 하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과 이십칠 절에 보니까 유다의 마음에 사탄이 들어가 예수를 팔 생각을 넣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 외에도 가룟 유다는 탐욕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가룟 유다를 저 도둑놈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또 하나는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잘 따랐죠. 따르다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과 자기 생각이 좀 틀린 겁니다. 자기 생각은 예수님이요 이스라엘의 정치적 메시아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인류의 죄를 위하여 내가 십자가를 지겠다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뜻이 안 맞고 생각이 안 맞는. 그래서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버리게 된 겁니다. 은 삼십을 보니까 당시 아, 노동자의 사 개월치 월급 정도 된다고 여러분 하는 겁니다. 나중에 후회하죠. 돈을 들고 제사장에게로 가게 됩니다. 제사장이 뭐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까? 너와 나는 이미 계산이 끝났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다. 돌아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돌아가 목매어 죽었다. 그의 결론은 비극적으로 끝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악인들의 특징이 뭘까, 그죠? 사탄이 자꾸 악한 생각을 불어넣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결국 악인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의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임박합니다. 근데 사무엘이 빨리 와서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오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이렇게 보니까 전쟁에 임박한 두려움 때문에 다 흩어지기를 시작을 합니다. 덜컹 겁이 났죠. 그래서 사무엘이 드려야 할 번제를 자기가 직접 드리게 됩니다. 나중에요, 사무엘이 옵니다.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당신은 내가 드려야 할 번제를 당신이 드렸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변명을 하는 거죠. 전쟁에 임박해서 백성들이 두려워 도망가는 것 보고 내가 빨리 번제를 드렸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황적으로 오늘 사울의 행동이 맞을 수도 여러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사울의 판단과 계산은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번제는 제사장만이 드리는 겁니다. 율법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오지 않는다고 하면 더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다려야 여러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이요 삶이요 자꾸 우리를 죄짓게 만든 상황으로 이끌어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다급하고 위기적인 상황이 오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니라 내 꾀를 가지고 그렇게 해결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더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이게 내 꾀로 하는 것인지 하나님의 지혜로 하는 것인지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이게 내 계산대로 하는 것인지 지금 하나님의 계산대로 내가 일을 진행하고 있는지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여러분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서 스스로 자기 꾀에 빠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길이 나옵니다. 단순한 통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향, 가치관, 인생의 방식을 뜻하고 여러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니까 두 개의 길이 나옵니다. 넓은 길이 나오고 좁은 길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좁은 길로 가지 않고 넓은 길로 갑니다. 왜? 넓고 편하니까. 오늘 이 말씀드린 그 죄인의 길이 뭘까? 바로 이 넓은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넓은 길은 여러분 달콤함을 여러분 주는 길입니다. 하지만 그 길의 끝에서는 멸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서다라고 하는 것은 영어 성경에 보니까 스탠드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단순히 서는 게 아닙니다. 그 자리에 서서 머무르고 악에 동참한다, 이런 뜻을 담고 여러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여나 우리가 서 있는 길이 오늘도 이 죄의 길에 서 있다라고 하면 즉시 그 자리를 피해서 도망 나와야 여러분 하는 겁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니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러분 나옵니다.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여러분 팔립니다. 그리고 보디발의 집에서 아, 종으로 살죠. 그런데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자꾸 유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해서 유혹을 하게 여러분 됩니다. 그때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뭐로 본 겁니까? 하나님께 죄 짓는 것으로 규정을 했던 겁니다. 나중에 이제 보디발의 아내가 자신의 옷을 붙잡습니다. 그때 뿌리치고 자신의 겉옷을 벗고 그 자리를 도망치는 장면이 여러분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그랬습니다. 피한다는 것은 그 자리에 머물지 말고 그 자리를 도망치라, 피하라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중에 요셉은 이 일로 말미암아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성추행범이라고 하는 그런 고소를 당해서 감옥에 들어가는 일도 생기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죠, 이 모든 일을 다 보고 여러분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 하나죠. 이 죄의 길에서 빨리 그 피해야 되는데 머물렀다가 죄를 지었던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던 여러분 다윗이죠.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암몬과의 전쟁 중에 있죠. 모든 군인들은 다 전쟁터에 나갔는데 다윗은 예루살렘에 있었다 그랬습니다. 저녁 때가 되죠. 왕궁 옥상으로 올라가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주변을 돌아보았을 겁니다. 그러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이 여인이 바로 여러분 밧세바입니다. 자, 그러면 그는 왕궁의 옥상을 바로 내려와야 여러분 하는 겁니다. 그래야 문제가 없는데 계속적으로 거기에서 머물고 서 있게 되는 것이죠.
아, 지금 캄캄한 밤중이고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고 내가 그래도 이 나라 왕인데, 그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결국은 밧세바를 왕궁으로 돌아오게 하고 동침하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 그 당시 장군이죠. 어떻게 처리를 합니까? 암몬과의 전쟁 가장 적진으로 보내서 의도적으로 그를 죽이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다윗은 죄의 길에 단순하게 서 있었는데 두 가지의 잘못을 한 번에 변하죠. 간음과 살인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윗의 죄를 물으십니다. 다윗과 밧세바가 아이를 낳죠. 그런데 이 아이가 칠 일 만에 죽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죄의 길에 서면 죄의 대가가 반드시 따라오게 여러분 되는 겁니다. 오늘 다윗이 있었던 왕궁의 옥상, 이것은 오늘도 우리의 삶의 어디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나 혼자만의 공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 공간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있다, 이 코람데오라고 하는 그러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복 있는 사람들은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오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교만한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죠? 스스로 높아진 사람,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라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되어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그죠? 이런 이야기를 떠들고 다니는 사람이 바로 오만한 자였다는, 성경에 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피하라. 어떻게 피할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여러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오만한 사람들, 그죠? 어떤 자리에 앉아 있든지 그 자리를 피해야 하는 겁니다. 네 번째, 복 있는 사람은요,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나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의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여러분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늘 즐겁죠. 성경을 읽을 때마다 억지로 읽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한 장 한 장을 넘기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오늘 말씀을 묵상한다 그랬습니다. 묵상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반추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소가 음식을 여물을 엄청나게 먹습니다. 일단 먹고 보자. 소 위가 네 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먹었던 음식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지고 계속 아, 되새김질하는 거. 이게 바로 반추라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가 말씀 한번 들은 것, 읽은 것, 이거 소화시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인 이 반추의 행동을 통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묵상의 의미입니다. 또 하나, 이 묵상의 어원이 바로 그 meditation이라고 하는 여러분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어디서 왔냐 이렇게 보니까 라틴어의 meditare에서 여러분 왔는데, 이게 뭐냐면 깊이 생각하다, 이 뜻도 있지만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치유와 약을 뜻하는 이 medicine의 원형이 바로 medere, 여기와 뿌리를 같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묵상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내면을 치료하는 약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동양에서도 이런 마찬가지죠. 우리의 마음의 병을 치료하는 수양, 이거를 묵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의학계에서도 이 묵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뇌의 구조를 긍정적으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안장애를 치료하는 보완의학으로도 활용하는 것, 이게 바로 묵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 안에 치유가 여러분 일어납니다. 여러분 어떤 때 상처 많이 받으십니까? 특별히 말 때문에, 그죠? 누가 한마디 툭 던졌는데 이 말이, 그죠, 비수가 되어 우리 안을 힘들고 어렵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누군가의 또 비교해서 오는 열등감 때문에, 그죠, 속이 상할 때도 여러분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의 기억이, 그죠, 자꾸 우리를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죄책감도 있고 염려나 두려움이요, 우리 안에 끊임없는 상처를 만들어내는 이게 여러분 요인입니다. 하지만 묵상은요, 생각을 바꾸는 작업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묵상을 통해서 다시 세팅이 되는 건 이런, 이런 겁니다. 아, 나는 하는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되냐, 그죠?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결국 묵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해답을 주게 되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오늘 바울의 고백처럼 할 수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묵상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나는 혼자다, 나는 외롭다, 그죠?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잘 박힌 목처럼 박히게 되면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안에 들어와지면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여러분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그죠? 우리의 생각을 바꾸죠. 생각이 바뀌게 되면 결국 우리의 삶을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질병이 걸리면 우리가 약을 먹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낫는 질병은 거의 없습니다. 어떤 것은 죽을 때까지 먹어야 하는 약도 여러분 있습니다. 꾸준해야 되죠. 오늘 묵상은 영혼의 약입니다. 어떤 분은 묵상을 가리켜서 영혼의 항생제다 이렇게 표현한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야로 묵상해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사람들 결국 건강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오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 오늘 삼 절에 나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푸르는 것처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린 사람들이죠. 가뭄이 와도, 그죠? 절대 걱정할 거 없는 사람들. 왜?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해 주시기 여러분 때문입니다. 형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보통 형통하면 뭐 돈을 많이 버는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기서 나는 형통은 뭡니까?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게 바로 형통한 삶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그죠? 우리의 삶이 당연히 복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 행복한 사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일차적으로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죠? 삶이 힘들고 어려워서, 그죠? 그 구원의 기쁨을 조금씩 놓칠 뿐이지 이미 행복한 사람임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고, 올 한 해 여러분의 믿음과 신앙의 뿌리 하나님께 여러분 깊이 내리셔서 여러분의 삶이 늘 푸르고 아름답고 또 열매 맺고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 행복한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악인의 길을 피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좁은 길을 갈지라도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그 끝에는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을 따라가기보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늘 소망하며 오늘도 주어진 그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